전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내가 화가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유학을 가서 만난 분입니다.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던 분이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검사로 활동했던 분입니다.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했고 착한 분이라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서울대 법대를 졸업했고 사법고시를 패스하여 검사로 재직을 했습니다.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데 그런데 그 일이 자기에게는 맞지 않는 거예요. 아침에 출근을 하면 피해자들을 불러다가 호통을 칩니다. 추궁합니다. 이 사람들이 아주 고단수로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아, 그러니까 의심하고 따지는 거예요. 매일 그렇게 살다 보니까 평생 이렇게 사는 게 끔찍했대요. 그래서 부모님께 이제는 더 이상 못하겠다고. 그리고 오 년 만에 사표를 내고 유학을 왔습니다. 그분의 말이에요. 그곳을 벗어나니까 이제는 정말 살 것 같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 그 자리가 좋아 보이고 그 직업이 정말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맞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특별히 신앙 양심을 가지고 살면서 아, 그분에게는 그 일들, 다른 사람을 의심하고 호통치고 그런 일들이 정말 힘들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좋은 직업, 누구에게나 좋은 일, 그런 일은 사실은 많지 않고요. 동시에 우리가 볼 때 누구는 행복해 보이고 성공한 것 같아도 그렇지 못하다 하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만족하고 기뻐하며 매 순간 내 인생에서는 다시 없는 시간들이기에 그 주어진 것들을 누리며 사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 하는 거죠. 톨스토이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지금 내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하는 일이고, 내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인 것이죠. 근데 우리는 지금을 소홀히 여기고 미래에 무언가 뭐 엄청난 일들이 일어날 것처럼 오늘을 포기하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이것이야말로 어리석음인 것이죠. 십사 절에 보니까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그래요. 티비나 유튜브 강의를 듣다 보면 자녀교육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영재로 키우는 자녀교육, 성공적인 자녀교육법, 이런 제목의 강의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사실 자녀 교육은 모르기 때문에 배우는 일이 중요해요. 그러나 이렇게 하면 자녀 교육을 성공하고 이렇게 하면 자녀가 영재가 되고 하는 말은 틀린 말이에요. 사람마다 다르고 분명한 것은 우리가 미래를 알지 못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말은 정확히 말하면 틀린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아, 자녀를 잘 키울 수 있을까? 내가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것은요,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일이 중요하고요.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는 나 자신에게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말을 하는 일이 중요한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그 인생이 되어질 일들을 모르기 때문에, 나 자신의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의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을 향해서 믿음의 말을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이걸 기억하는 일이 참 중요해요. 제가 지금도 가만히 생각해 봐요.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저희 기숙사에 있었던 한 친구가 있어요. 그때 그 친구는 데모를 하다가 수배를 당해서 도망다니던 친구였어요. 아침에 밥 먹을 때가 되면 추리닝에 슬리퍼를 신고 질질 끌고 내려와서 밥을 먹어요. 밥을 먹고 그리고는 또 올라가서 자기 방에 있고 그랬어요.
그 친구가 지금은 우리나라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고요. 장관을 하고 그래요. 그때 그 친구를 보고 나서 그가 나중에 그런 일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지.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 그 신학교 안에서 만나서 연애를 하던 것도 보았는데 그게 지금의 부인이 되어서 같이 살고 있어요. 자, 우리는 미래를 몰라요. 그러니까 그때 믿음의 말을 하는 일이 참 중요한 거예요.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자녀 교육에 성공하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으로 말해주는 거예요. 인간관계에 성공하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의 말을 해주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나 자신에게 믿음의 말을 해주는 거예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어쩌면 이렇게 잘생겼느냐고. 아무도 믿지 않으시군요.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저녁에 씻고 거울을 보면서 너는 나중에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될 거야. 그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믿음의 말들을 해주는 것. 이것 말고 미래에 되어질 일들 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까요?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자기가 자기 자신을 축복하지 않는 한 그것은 성공이 될 수 없어요. 그것은 오히려 그의 인생을 망치는 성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 말을 해줄 수 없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고 우매한 사람인 거죠. 십오 절에 보니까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어리석은 사람은요, 쉽게 자기 하는 일에 싫증을 느껴요. 왜냐하면 내 생각처럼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 일이 내 마음처럼 된다면 성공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내일의 일을 보지 못함으로써 자기 계획대로 자기 생각대로 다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한계를 가진 존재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침공할 계획을 가지고 은밀하게 그 일을 추진하는데, 그런데 추진하고 보면 이스라엘이 그 일을 다 아는 것처럼 병력을 그곳에 매복시키고 해서 번번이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람 왕은 아, 이건 지금 우리 속에 스파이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 그놈을 찾아내기 전에는 우리가 결코 이스라엘을 침공할 수 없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의심하기 시작했겠죠. 확신을 가지고 은밀하게 행한 그 일을 누가 이스라엘에서 알겠냐. 그러니까 우리 중에 누가 스파이가 있다. 아마 당신은 왕정시대니까요, 피바람이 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충성스러운 한 신하가 그에게 말해요. 왕이여, 이것은 우리 안에 스파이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은밀하게 행하는 모든 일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를 제거하지 않는 한 우리는 전쟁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말해줘요. 그때 아람 왕은 아하, 그놈 때문이구나. 그놈이 어디 있느냐? 라고 묻자 도단성에 있다고 알려줘요. 그래서 아람 왕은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전에 도단성을 포위하고 엘리사를 죽이려고 하지요. 자, 아람 왕이 스파이가 있다고 확신을 했어요. 그리고 그 스파이를 색출하기 위해서 자기 신하들을 의심했어요. 그때까지는 자기가 확신한 거예요. 이 일이 어느 한 사람으로 인해서 되어졌다라고 확신한 거예요. 그래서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잘못된 확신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만드는데요. 과연 오늘 우리 속에 잘못된 확신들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은요, 사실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주인으로 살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다 아마추어예요. 아마추어와 프로는 완전히 달라요. 그런데도 내가 프로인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모든 일을 우리는 배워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나이를 먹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나이를 먹어가고 있는데 나이를 먹는 나의 미래적 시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어, 준비하시나요? 아니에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초보인 거예요. 낯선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다 아는 것처럼 살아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모른다 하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입니다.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요 내게 화가 있도다. 왕이 어리다는 말은 사리분별을 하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충신과 간신을 구별하지 못하니까 신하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부어라 마시라 하는 것이고요. 이런 나라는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개인의 어리석음은 반드시 화를 부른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일들은 우리의 인생 자체를 망가뜨릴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자녀들을 위하여 해줘야 할 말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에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말은 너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뭘 해도 잘할 거야. 엄마 아빠가 기도하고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생각대로 하되, 그래서 경험을 쌓도록 하되, 그 아이가 엄마 아빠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 스스로 어려운 시기에 기도할 수만 있다면 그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의 손에 인도함을 받는 거죠. 그게 성공 아닌가요? 할렐루야. 나 자신이 성공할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내가 나에게 자유한 거예요. 내가 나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내가 나를 격려해 주는 거예요. 이것 말고 다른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나요? 내가 나에게 가장 잘할 수 있는 건 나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잘할 때만 인정하는 게 아니고 잘 못할 때에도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격려와 위로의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 곁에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고요. 내 삶은 풍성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 것이죠. 오늘 하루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축복하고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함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죠. 나의 어리석음을 알게 해달라고요. 지혜를 구할 줄 아는 지혜가 내 안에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어리석음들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내가 참으로 지혜를 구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얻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으로 축복하라 말씀하셨건만 우리는 축복하기보다 판단하고 어리석은 확신들을 가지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자녀들을 축복하게 하시고 나 자신을 축복하게 하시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나를 통하여 행하실 하나님의 일들을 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소중한 한날 소중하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저 바쁘게만 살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진심으로 우리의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 마음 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장 소중한 것이 생명이오니 생명을 소홀히 여기지 않도록 우리의 어리석음을 벗겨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새벽을 깨운 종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특별한 마음들을 주시고 오늘 하루가 내 생명의 시간임을 알게 하셔서 소중하게 살아가도록 주여 함께해 주옵소서.